혹은 어, desire는 어떤 고의성, 다른 사람의 고의성, 뭐 등등에 대해서 그 미성년자를 보호할 목적으로 법에 의해서 어, 우리가 부여되는 권리 중에 하나다라는 거죠. 권리 중 하나. 따라서 법의 정책이죠. 그러니까 미성년자를 보호한 법의 정책이에요. 본인뿐만 아니라 본인의 여기서 보면 이제 사리 깊지 못한 거죠. indiscretion, 사리, 사리 깊지 못하고 immaturity, 뭐 이건 성년이 되지 않은 거니까 비성숙 같은 경우죠. 그러니까 본인에 대한 어떤 판단 능력에 대한 보호, 그리고 다른 사람의 어떤 책략, 계략, machinization, machination, 그죠? machination, 이거 뭘까요? 다른 사람의, 어, 이거, 이거 뭘까요? 결국 이 성년이죠. 상대방, 미성년자의 상대방, 계약의 상대방이죠. 이 사람이 뭔가 책략을 세워서 전략적으로 미성년자를 이용해가지고, 에, 뭔가 그, 어, 금액을 취할 목적으로, 그러면 당연하게 그렇게 알면서도 하는 건 뭘까요? 결국은 에, 그 계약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미성년자를 보호할 목적으로 하는 거니까. 그리고 따라서 뭘까요? 자, 성인으로 하여금 미성년자의 계약을 못하도록 하니까 discourage, 가능하면 저해시킬 수 있도록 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우리가 이 법의 목적이라는 거죠. 법의 목적. 그러니까 이게 뭐 구멍가게에서 사는 건 뭐, 뭐 없지만 하여튼 이게 미성년자가 좀, 에, 좀 어떤 세련된 계약을 성년자 우리가 체결하는 것은 굉장히 문제가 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미성년자의 계약에, 그죠? 에, 해조로 인한, 그죠? 이 손해배상이라는 것은 결국 어떻게 돼요? 에, 거부함으로써 그 계약을 먼저 우선적으로 미성년자의 계약을 어, 거부함으로써 우리가 방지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쉽게 얘기하면 뭘까요? 미성년자한테 용역을 제공하는 사람은 뭐 좋다 이거야. 네가 알아서 하라는 얘기지. 네가 뭐 이렇게 위험이 있으면 뭐 네가 알아서 하는 거고, 우리가 뭐 국가에서 하든 뭐 누가 하든 관계없는 거죠. 네가 알아서 하는 거지 뭐. 그 대신 뭘까요? 미성년자가 계약을 취소하게 되면 너만 망하는 거죠. 그죠? 자, 여기에 내용들이 지금 어, 소위 미성년자의 계약 체결에 관련된 여러 가지 정책의 문제들이 어, 사실상 여기 명기되어 있죠. 이 부분에, 이 paragraph에. 그러니까 이 내용들을 갖다 다 갖다 써도 중요하죠. 이 법자, 이 법에 소위 육천칠백이 조의 목적이, 가족법 목적이 뭘까요? 미성년자 보호하는 거죠. 그건 하나의 또 정책이고, 하나의 정책이, 법의 정책이다.
그러니까 미성년자의 어, 좀 어, 비성숙함이라든지 또 경솔함이라든지 이런 것들 살짝 이용해가지고 성년자가, 그죠? 성인들이 계약을 살짝 맺도록 해가지고 그 돈을 취하려고, 금전적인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것은 뭘까요? 법에서는 용납할 수 없다니. 본인이 그건 뭐 취소해도 되고, 가족이 그 소위 여기 있던 뭐 법적, 그죠? 후견인 취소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되는 거죠. 요거 있는 것은 전부 다 갖다 써도 우리가 얼마든지 좋은 내용이 될 수 있죠. 자, 뭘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따로 뭐 특별한 뭐 이 말 같은 용어들이 필요 없어요. 그 소위 에, 미성년자의 계약을 우리가 취소하는 어떤 의도를 우리가 어, 필요하는 어떤 이 통신에 있어서는 뭐 다른 게 필요 없어. 뭐 그죠? 여기서 뭘까요? 자, 뭐 행, 어, 어떤 행위나 어떤 말로서도 피할 수 있다는 뜻이죠. 난 거부하겠다, 그죠? 여기서 뭘까요? 이러한 구속적인 구속력이나 효력을 거부하는 명확한 의도를 표명함으로써 우리가 미성년자의 계약을 우리가 아, 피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뭘까요? 야, 너, 저, 너하고는 안 해. 그럼 뭐 네가 이 중요한 문제를 네가 어, 사인하면, 그죠? 당연해야죠. 이 법적으로 아예 너하고는 사인 안 하면 돼. 네가 이거는 어차피 네가 사인해봐야 나중에 문제 생기고, 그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선 뭐 어떤 형식이 필요 없어. 그냥 뭐 전달만 하면 돼. 명확하게. 따라서 뭐라고 이렇게 판시하냐면, 자, 자, 이게 엄마죠. 엄마의, 그죠? 등기 우편 자체는 충분하게 뭘까요? 이 계약의 부인을 구성하기에 충분하다. 크랙에 의해서. 자, 여기 보여요. 자, 자, 보면 요, 요거. 우리 케이스는 여기 갖다 쓰면 되죠. 이 케이스, 우리 케이스 뭘까요? 정확하게 지금, 에, 지금 어떻게 돼요? 이 게임 옵션을 이제 사가지고 엄청나게 들었는데 엄마가 편지 보냈잖아요. 명확하게 편, 편지 보냈어요. 그러니까 이 내용 자체는 뭘까요? 자, 충분하게 우리가 에, 맺은 계약에 대해서 우리가 본인이 미성년자고 또 엄마가 이십 불만 쓰라고 했는데 팔천구백팔십 불을 썼으니까 우리가 또 엄마가 보냈잖아요. 게임사에, 게임트랙한테 보내가지고 이게 바로 여기 들어가. 두 번째가 여기에 명확하게 우리가 이 편지를 어, 발송한, 발송하고 상대방에 도달했을 당 때에 우리가 확실한 이제 발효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내용은 명확하게 우리가 항변 사유 중에 하나라 볼 수 있어요. 두 번째 판례 중에 이 두 번 여기 정확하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위의 부분에 대한 어, 미성년자에 대한 계약의 에, 우리가 거절이나 해지에 대해서 법의 정책에 대한 내용들이 위쪽에 나와, 이쪽 paragraph, paragraph에. 이 부분은 뭘까요? 어, 당연히 부모가 제니스가 어떻게 돼요? 당연하게 게임트랙한테 보낸 우리가 명확한 편지 내용이 일부라 볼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이 내용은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결국은 판결이 뒤집혀진 거죠. 이제 원심 판결이 좀, 어, 좀 어리숙해 판단이 된 거죠. 라레도 케이스죠. 라레도 케이스가 이제 우리가 세 번째 판결문이 되겠어요. 판결. 여기서 또 뭘 갖다 써야 될지 우리가 또 어, 판단해 볼 필요가 있어요. 자, 린다가 이제 소를 제기했어요. 에, Fruit죠. Fruit Company에. Fruitcell Fruit Company에 이제 계약 위반으로 소를 제기한 거죠. 이 소장에 보게 되면 라레도가 뭘 주장했냐면, 자, 프루셀이란 이 어떻게 돼요? 과일 회사, 과일 회사하고 계약을 체결을 한 게 아니냐? 근데 이제 에, 린다라는 사람이 뭘까요? 대리인이 헨리 핸드라는 사람이 대리인이요. 야, 그러니까 그 세 번째 판례는 뭘까요? 이 대리인에 대한 판단이 나온 거죠. 세 번째 판결은 어디 있어요? 몽창 대리인과 관련된 판, 판결이야. 그럼 어때? 마지막 이슈에 갖다 보면 되죠. 우리가 얘기했던 actual authority, apparent authority 있었던 그 내용에 요 내용이 세 번째 판결문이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그럼 우리가 이제 법리를 확인하기 위해서 한번 봅시다. 자, 여기서 대리인이 헨리 핸드라는 사람이 대리인이죠. 대리인인데 린다가 지금 여기선 본인이죠. 근데 계약을 체결했는데 어떻게 됐나요? 자, 삼만 달러의 어, 오렌지 수확을 이제 오렌지 수확물을 팔기 위한 거래. 삼만 달러. 그러니까 이제 그 어, 우리가 소장을 냈더니 답변서에 보니까 프리셀이 뭐라 그랬어요? 아, 내가 그 계약 판매 계약을 맺은 게 아니다 라고 이제 부인한 거죠. 뭘 하냐면 자, 헨리는 뭘까요? 에, 단지 포장해서 운송해서 마켓 해가지고 판매하는, 판매해가지고 에, 자신한테, 그죠? 이익금만 지불하는 에, 저 탁송 계약을 맺은 것뿐이지 내가 뭐 계약을 체결한 게 어딨냐? 그냥 뭐 조금 뭐 구전만 받은 그런 거지. 그냥 한 만 달러 이제 수익, 그죠? 수익금만 지불하도록. 그냥 이게 이제 이게 이 계약, 계약의 범위라는 게 굉장히 이게 애매할 수 있어요. 이게 뭐, 어, 이게 탁송 계약이냐? 탁송 계약도 이게, 어, 사실상 물건을, 물건을 이제, 물건을 받아다가 이제 운송해서, 그죠? 운송해서 transport해서 그 다음에 마켓, 그죠? Sell, proceed 이런 일련의 절차가 있죠. 그러니까 이제 이 판매, 이 판매에 대해서 한마디로 수익금의 전체를 우리가 커미션 제하고 뭐 여기 소속이 여기, 여기 것이다 이제 그런 거죠. 프리셀 것이다. 근데 또 이쪽 상대방은 뭘까요? 그게 아니고 이걸 받아다가 우리가 판매해서 마케팅, 마케팅이나 세일즈 하는 거니까 뭐 여기서 순수 여기서 우리가 떠다가 나머지 금액은 우리 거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 너희들 커미션 먹는 거냐, 떠다가 이윤을 다 먹는 거냐, 이제 그런 두 가지 형식의 이제 에, 논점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에, 배심원 판결에서 그죠? 랄레도한테 손을 들어줬네요. 그래서 삼만 달러를 손해배상 이제 어, 판결이 나왔고, 그러니까 프리셀이란 회사에서 이 판결에 대해서 이제 항소하는 그런 이제 회사 쪽에서 좀 불만을 가지고 이제 한 거죠. 여기서 보게 되면 우리가 법리를 잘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자, 에, 지금 이제 에, 원고죠. 지금 항소심에서의 원고의 프리셀 어, 우리가 우리가 근거를 보게 되면 원심 법원이나 우리가 항소심에서 보게 되면, 자, 핸드라는 에, 린다의 대리인, 린다의 대리인한 핸드라는 사람은 자, 라레도하고의 어, 판매 계약을 맺을 권한을, 사실상 권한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이제 사실상 어떻게 돼요? 이제 프루셀 입장에서 이제 얘기하는 거죠. 어, 뭐 권한이 없는 사람인데 뭐 어? 내가 그냥 탁송으로 시킨 거지 뭐 네가 수익금까지 가져갈 게 뭐 있냐. 여기서 이제 법률에 의하면 어떻게 해요? Actual authority가 언제 존재하죠? 자, 자 행위가 있을 때, 그죠? 법률 행위가 있을 때, 어떤 법적인 결과를 만들어내는 어, 행위가 있을 때, 본인을 위해서, 본인을 위해서 하는 거죠, 뭐든지. 그리고 대리인이 합리적으로 믿는데, 자, 대리인에 대한 본인의, 그죠? 명백한 표명, 그죠? 하에, 그러니까 대리권 수여죠. 대리권 수여에 의거해서 대리인이 합리적으로 믿는, 그죠? 그 본인의 법률 행위가 귀착되는, 귀속되는 그런 법률 행위를 했을 당시에 사실상의 이 권한이 존재한다는 거죠. 자, actual authority를 우리가 따졌을 때는 이걸 다 집어넣으면 되죠. 이거 다 여기 다 집어넣어요. Actual authority는 이걸 다 집어넣지나요? 다, 네. 다 집어넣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제 에, Columbia Code Section 삼백일. 이 citation은 이렇게 밑에다 적어요. 해당 여기 있잖아요. 어디에요? 여기 여기 이런 식으로 뭐 가로치면 더 좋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위에 부분에 대한 우리가 어, 해당 조항은 이렇게 되어 있다. Actual authority에 대한 부분이죠. 그러니까 이제 원고인 어 뭐죠? 프루셀 입장에서 뭐라고 주장할까요? 자, 원심 법원에서 제출된 증거에 의하면 자, 라레도하고 거래에 있을 당시에 에, 핸즈라는 그 대리인 자체는 자, 합리적으로 믿을 수 없었다. 그죠? 믿지다, 믿을, 믿지 않고 믿을 수 없었다. 결국 뭘까? 그가 판매 계약을 맺기를 원한지를 우리가 우리가 합리적으로 할 수 없다. 이제 뭐 프루셀이 이제 주장하겠죠. 반면에 이제 그 뭐게 상대방인 라레도 피고죠. 항소심의 피고니까 라레도 입장에서 뭘까요? 자, 원심 법원이든 항소심이든 자, 최소한의 그 핸즈라는.